네, 찾았어요?
나야. 잘 지냈어? 나 돌아왔거든. 지금 서울이야. 공항 도착하자마자. 여보세요? 여...
놀래라.
김우주와 유메리는 가짜 신혼부부 연기를 이어가며 서로의 일상 속으로 조금씩 스며듭니다. 직장 동료에게 들킬 위기 속에서 키스로 상황을 모면한 두 사람은 어색함을 감추려 하지만 그날 이후 서로의 존재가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사장의 가정 방문이 예정되어 있자 두 사람은 완벽한 신혼부부처럼 보이기 위해 신혼여행지와 결혼기념일을 외우며 리허설을 반복합니다.
뭐 더 할 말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주는 메리가 과거 파혼남에게 이용당하고 상처받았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는 조용히 말합니다. 앞으로는 메리 씨 마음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 그 말에 메리는 미소로 답하지만 그 안에는 자신도 모르는 울림이 남습니다. 한편 우주는 메리의 일에 집중하느라 진경과의 약속을 잊어버립니다. 진경은 오랜 짝사랑의 마음을 숨기며 조용히 뒤로 물러나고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그러던 중 메리의 어머니 영숙은 딸의 파혼 사실을 모른 채 전 약혼자 가족을 찾아가게 되고 그 자리에서 진실을 알게 됩니다. 서울에 올라와 있던 영숙을 대신 만나러 간 우주는 메리의 어머니를 직접 챙기며 따뜻하게 위로합니다. 괜찮으세요? 메리 씨, 누구보다 잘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될까요?
그 말에 영숙은 눈시울을 붉히지만 끝내 메리에게는 진실을 숨기고 괜찮다는 말만 남깁니다. 결국 우주의 누나를 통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메리는 괴로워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빚을 갚아야 되는데 집을 받아도 남는 게 없어요.
그때 우주는 조용히 그녀 옆에 서서 말합니다. 어머니는 다 알고 계세요. 이제는 솔직해도 괜찮아요. 그 위로에 메리는 용기를 내어 어머니에게 모든 걸 고백합니다. 그러자 영숙은 그 집은 네가 지켜야 할 복이다. 절대 들키지 말고 살아남아라. 라며 딸을 다독입니다. 한편 홍콩에서 제니의 외도를 목격한 전남편 김우주는 모든 걸 잃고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그 시각 메리와 우주는 조금씩 서로의 감정을 자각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 깜빡해가지고.
그리고 사 화의 마지막 우주가 메리에게 따뜻해진 이유가 밝혀집니다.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고 홀로 남겨진 우주에게 인형을 건네주며 대신 울어주던 소녀가 바로 메리였던 것입니다. 나 대신 울어준 사람, 그게 메리였다. 그 순간부터 잃어버린 온기를 되찾는 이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요. 백상무님이랑 일을 같이 한다고요?
아니, 실물을 직접 보진 않겠지만 앞으로 최대한 조심해야죠. 백상무 만나면 바로바로 연락해요. 아니다, 하루에 총 세 번 무조건 전화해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이요?
네.
아, 뭘 또 그렇게까지.
그런 나이브한 생각 때문에 오늘 같은 일이 벌어진 거라고요. 그리고 그 원래 신혼부부들은 하루에 열두 번도 연락하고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 진짜 신혼은 아니잖아요. 과몰입.
네? 과몰입이요? 지금, 지, 지금 내가 좋자고 이럽니까? 예? 그, 그 위험을 미리 방지하자 뭐 이런 거지?
아, 나도 바쁜 사람입니다. 참.
알죠, 알죠.
아침, 점심, 저녁. 아, 아 그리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총 네 번. 총 네 번 연락하고 자요.
네.
대표님 어디세요? 곧 회의 시작할 것 같은데?
어, 회의 시작한대요. 제가 먼저 갈게요. 팀장님은 조금만 이따 오세요. 같이 들어가면 좀 그러니까.
아, 예.
아유, 근데 그러고 보면은 우주도 이게 참 불쌍한 놈이야, 어? 지 생일에 부모님 돌아가셔가지고 생일 파티 한번 못 해보고, 그지?
집안에서 안 쫓겨난 게 어디야? 네 외삼촌 누구 때문에 저렇게 됐는데 우주 때문에.
여보. 그래, 뭐 그것도 좀 지분이 좀.
우주 아직도 화났어?
그니까 왜 내 생일 선물을 응수 형한테 주냐고.
아빠가
오 화는 위장결혼이 진짜 사랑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전환점입니다. 우주는 백상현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하루 세 번은 무조건 연락하자며 생활규칙을 제안합니다. 그는 연기라고 말하지만 이미 메리를 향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메리는 우리 진짜 부부 아니잖아요 라며 웃지만 우주는 단호히 말합니다. 내가 좋자고 이럽니까? 그 한마디가 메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그날 밤 우주는 부모의 기일이자 자신의 생일을 맞습니다. 그는 부모님 사고에 대한 죄책감으로 매년 그날을 혼자 보냈지만 메리가 준비한 따뜻한 생일상과 미역국이 그 마음을 녹입니다.
그럼 밥이나 사줄래요?
그날은 잊어도 돼요. 힘들 땐 도망치는 게 현명한 거예요.
집에서 먹는 건 어때요?
메리의 진심 어린 위로에 우주는 처음으로 웃음을 되찾습니다.
휴일에 식당에서 혹시라도 회사 사람 만나면 우주 씨 입장
비가 갠 뒤 쌍무지개가 뜬 오후, 두 사람은 마당에서 서로를 바라보다 조용히 포옹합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문도 별로 안 열었을
그리고 입맞춤이 닿기 직전 전남편 김우주가 귀국해 그 장면을 목격합니다.
맨날 신세지는데 한 번은
모든 걸 잃고 돌아온 그는 결국 날 진짜 사랑한 건 메리뿐이었지라며 다시 그녀에게 다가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가 본 것은 다정하게 포옹 중인 메리와 최우식이었습니다. 얼어붙은 공기 속에서 갈등의 불씨가 피어오릅니다. 한편 윤진경은 용기를 내어 우주에게 고백하려 하지만 그의 시선이 이미 메리를 향하고 있음을 깨닫고 조용히 물러섭니다. 진경의 상처는 백상현 상무와의 만남으로 이어지며 새로운 인연의 조짐을 보입니다. 한편 회사에선 보떼백화점의 브이브이아이피 프로젝트가 셀럽 스캔들로 이어지며 위기가 발생합니다. 지금의 우주와 메리의 관계도 더 이상 연기가 아닌 현실이 됩니다.
갈비찜 엄청 맛있거든요.
우주의 마음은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메리 씨 나한테 왜 그래요?
오 화는 그렇게 계약의 논리가 감정의 논리로 뒤집히는 순간으로 끝이 납니다.
왜 메리 씨가 챙겨줘요? 가족들도 안 챙기는 내 생일을.
아, 몰랐어요. 그런 줄.
와, 미역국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한 여덟 살 땐가? 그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제 생일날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든요. 저 때문에. 그래서 미역국 대신 밥만 왕창 먹었어요. 밥 많이 먹으면 졸리고, 졸리면 자고, 자고 일어나면 날이 바뀌었으니까. 그렇게 그 날을 지웠어요. 그래서 생일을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들 보면 좀 낯설어요. 누군가 축하해줘도 좀 어색하고. 그래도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잘했어요. 그냥 자버린 거 잘했어요. 그거 삼백육십오 일이나 되는데 하루 정도 그냥 지워버리면 어때요? 원래 힘들 때는 냅다 도망치는 게 짱이에요. 우리 밥 많이 먹고 힘이나 모아요. 진짜 짠해요.
몇 시?
응?
여기.
<coughs> 언제 묻었대? 어? 쌍무지개다. 우주씨! 빨리요. 우와. 와, 대박. 빨리 소원 빌어요, 빨리.
네?
응?
육 화에서는 폭풍의 중심이 예고됩니다.
올 때,
테라스 포옹을 목격한 전남편 김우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두 사람의 관계를 의심하며 위장결혼의 비밀을 파헤치려 합니다. 보떼백화점입니다.